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자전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자전거는 트렉에서 24년형으로 새롭게 출시한 에몬다 SL5라는 모델입니다. 일단 컬러는 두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되고 있고, 첫 번째 컬러는 네이비와 아쿠아 컬러가 들어간 투톤 계열의 자전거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컬러는 화이트에 블랙 조화로 이루어진 자전거입니다. 호불호가 없는 컬러는 화이트겠지만 아무래도 자전거는 좀 이제 운동하실 때 타시는 자전거다 보니까 색깔이 좀 들어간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에몬다 SL5의 네이비 컬러에는 휠의 허브에도 약간의 황금빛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러한 디자인도 이번에는 좀 신경을 써서 잘 뽑아낸 느낌입니다. 일단 SL5는 가장 눈여겨봐야 하는 점이 기계식 시마노 105 12단이라는 구동계를 장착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R7100이라는 시마노 105 등급을 사용을 했고요. 이제 기계식에서도 12단 구동계를 쓸 수 있다는 점이 최대 장점입니다. 또한 이 에몬다 모델은 올라운드 자전거답게도 트렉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가장 로드 자전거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모델인데, 이 모델을 타시고 시마노 105 조합을 쓰신다면 가파른 언덕을 올라가실 때에도 cadence를 잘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현재 나오는 시마노 105는 R7100 시리즈로 50에 34T 크랭크 mid compact 사이즈가 있고 52에 36T mid compact가 있는데요. 그래서 크랭크 사이즈는 chainring이 똑같지만 뒤에 sprocket이 11에 34T와 11에 36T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11에 34T를 쓴다면 컴팩트 크랭크와 11에 34T 조화를 쓰신다면 조금 더 cadence 위주의 필, 장거리에서 조금 특화된 모델로 쓰실 수가 있고, mid compact 크랭크에 11에 34T나 36T를 사용하신다면 조금 더 내리막에서 속도를 내실 수가 있고 빠른 주행을 하실 수 있는 타입으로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마노 105 기계식이지만 조금 더 재미있게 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자전거이고, 프레임의 디자인이나 그리고 wheelset, 뭐 안장, stem, handlebar 이런 component들은 변경된 사항이 없어서 이번 24년도 모델도 동일하게 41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동계가 한 단위 더 업그레이드가 됐으니까 조금 더 가성비가 좋아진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에몬다 순정 모델에는 크랭크가 50에 34T와 카세트가 11에 34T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딱 기본이 되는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주목해야 할 점은 디스크 브레이크를 출고하다 보면 새 자전거인 경우에는 로터의 굵기가 좀 두껍고요. 그리고 패드도 새 패드다 보니까 간격이 좀 좁아서 휠을 굴릴 때 사각사각하는 브레이크가 닿는 소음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출고 시에는 그 소리가 나지 않게끔 출고를 하지만 힘이 눌린다거나 uphill을 할 때 힘을 좀 가하게 되면 앞에서 사각사각하는 소리가 들리게 되는데, 그 시마노 105 제품은 패드와 로터의 간격을 10% 정도 늘려주어서 공간을 좀 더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처럼 소리가 나는 그러한 현상은 조금 더 줄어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이 모델의 52 사이즈를 저희가 준비해 놓고 있는데 52 사이즈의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몬다 SL5 24년식 52 사이즈의 무게는 9.1kg가 측정이 됩니다. 트렉 자전거 치고는 그래도 가벼운 편에 속하는 자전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